기도와 재정적 후원을 통해서 저희 단기 선교팀이 파라과이 선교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 팀 안에서 가장 부족한 저를, 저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제 개인적으로 보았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개인적으로 단기 선교를 지원하는 동기는 모든 지원하는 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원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어, 단기 선교를 지원할 때 이런 마음으로 지원하지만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단기 선교 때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인이 없어서 결단을 망설이고 있는 가운데에 선교 첫 모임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밤에 어머니께서 위독하시다고 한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한국을, 한국을 들어가게 됐는데 아 그때 이, 이번은 아닌가 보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팀 가운데 중보자들에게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기도를 요청했는데 저한테는 어떤 사인이 분명하게 보여지지 않았지만 팀 중보자들 가운데에 마음의 평안함과 함께 갈 거라는 확신을 주셨다고, 그런 가운데 한국에서 비행기 티켓을 어, 끊고 돌아와서 준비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제 안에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에 어, 이번 선교는 잘못 선택했나 하는 두려움과 많은 의구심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또 준비하는 과정 속에 팀들 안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연약함들이 계속 부딪히고 힘들어서 아, 항공료를 포기하고서라도 가지 말아야 하나 이런 마음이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유월 이십칠일 날 아침 묵상 말씀을 통해서 그 은택을 잊지 말지어라. 내 죄가 사함을 받고 내 병이 치료를 받고 내가 파멸에서 건짐을 받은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을 받고 제 안에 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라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겠습니다 했는데 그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때 용서받은 자가 용서할 수 있고 위로받은 자가 위로할 수 있다는 말씀을 받고 어, 이제 마음의 결단을 하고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또 어머니께서 어, 폐렴으로 입원하셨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지만 그것을 다 주님께 맡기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브라질에 도착했는데 저희들이 현지 음식을 먹겠다고 다 결정을 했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 선교사님 가정과 또 이제 현지의, 어, 현지인 동역자들의 섬김을 통해서 너무나 부유하게 우리가 긴 비행시간에 힘들었던 많은 그런 지침을 어, 하나님께서 이분들의 섬김을 통해서 풀어주셨고 또 우리가 이틀 후에 어, 리메이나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도착했을 때에 어, 제 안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갔지만 이틀 동안 잠을 함께 잘 때에 여러 가지 일로 어, 예민해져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방배정을 좀 조용한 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싶었는데 제가 원하지 않는 어떤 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그분한테는 표현을 못했지만 제 마음에는 너무나 격동함이 일어났습니다. 그랬는데 어, 얼른 어, 다른 사람한테 힘들다고 표현하는 가운데에 얼른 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래 이제 주님께 맡기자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어떤 분이 어, 수면제를 삼분의 일로 다 어, 나누어서 가지고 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때 그 수면제를 먹고 선교 내내 푹 잠을 잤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체질을 아시고 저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런 또 내려놓으니까 또 오히려 수면제를 통해서 부작용도 없는 수면제를 통해서 제가 아주 잠을 잘 자고 어, 행복하게 사역을 하고 왔습니다. 저희 팀이 브라질에 도착했을 때에 우리 브라질 어, 귀한 분들을 만났을 때는 자존감이 대단하고 자기들이 풍요와 여유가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지식적인 부분도 굉장히 높게, 높은 가운데에 이렇게 참석했는데 대부분의 분이 사미 목사님 현지 교회의 성도님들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안에 어떤 나눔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우리 또 이렇게 남성 집사님들은 단기 선교에서 어머니 교실이라는 이 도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적이 한 번도 어, 사용하신 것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연속되는 가운데에 너무 우리보다도 더 훌륭하고 인격적인 분들이라 여겨지고 이것은 이 현지 문화에 어, 현지화되지 않으면은 이것은 역동이 일어날 수 없다. 굳이 이것을 가지고 선교를 와야 하나 이런 갈등과 의구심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가운데에 선교사님과 어, 김우선 선교사님과 신숙자 선교사님이 매 강의와 순간순간마다 이미 이전부터 오랜 시간 기도하고 준비하신 모습도 보았지만은 선교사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경청하시고 필기하시고 또 이렇게 책을 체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분들 안에 이십여 년 동안 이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들 안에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그 현지화시키기 힘든, 어, 한국인이 쓴, 어, 성경적 교재이지만, 어, 성경적 부모 교재, 교재이지만 하나님께서 문화와 언어를 뛰어넘어 하나님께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믿었습니다. 또 어, 신숙자 사모님께서 영적으로 많은 공격을 받으셔서 욕조에 넘어지셔서 머리를 크게 다치셨습니다. 그래서 어지럼증과 후유증으로 기력이 쇠하여졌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부모교실 강의 내내 뒷좌석에서 앉아서 중보기도하시며 경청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분들 안에 오랫동안 이 땅을 품게 하시고 이분들을 통해서 이 사역의 필요함과 이 가정의 회복됨을 원하시기 때문에 부족한 저희들을 보내셨군요. 하나님께서 이분들의 헌신과 중보의 기도에 밑바탕 위에 연약한 저희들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너무나 견고해 보이는, 너무나 가정이 원만해 보이는 그들이었지만 마지막 날 성령님께서 여러 가지 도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결국은 선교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어떤 도구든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그 안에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라과이를 떠났습니다. 파라과이에는 제가 세 번째로 참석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 주셨는데 그곳에 가서 놀라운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정말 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현지의 동역자들의 그 변화된 모습과 교인들의 숫자 증가, 처음에는 성도들이 보이지 않아서 뭔가 큰일 났구나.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뒤로 돌아봤더니 예배당 안에 보고 싶었던 얼굴들이 새로운 모습으로 더 성숙한 모습으로 보여지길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인디오 또바꿈 마을을 갔을 때에 그 아이들이 저희들 팀에 차가 왔을 때 환호를 지르며 달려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전 모습과는 좀 더 다른 변화된 모습이었습니다. 쫓아가였을 때의 그 추장님의 변화 또한 놀라웠습니다. 저희들과 말도 잘 하지 않으셨고 손도 잡아주지 않으셨는데 너무 기쁘게 환영해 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현지에 있는 또바꿈의 어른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았는데요. 이전에 드렸던 예배 모습과 다른 준비된 모습들, 그리고 경청하는 모습들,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지속적으로 김정진 선교사님과 소망교회의 우리 청년들이 매주마다 가서 그들을 위해 예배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모습, 그 지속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서 이 또바꿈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구나. 물론 저희 단기팀이 세 번 가고 보수공사팀, 우리 청년팀이 가서 그들과 함께하면서 우리의 작은 이런 협력과 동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게 하셨, 그 일들이기 때문에 더 감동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브라, 음, 파라과이 이제 성경적 부모 교실을 하는데 그 가운데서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 일, 이 차 때 들었던 분들의 지원자들로 어, 일, 이 차 때 들었던 분의 권면으로 지원자들이 많이 참석하였습니다. 아버지와 딸 이런 가족관계에서 오는 분들도 있었지만 그 안에 정말 어, 하나님께서 또한 그들의 절박함과 그 간절함을 보시고 스킷 드라마와 나눔과 강의를 통해서 또한 이래 중보 기도와 여러 상황 상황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서로 아버지가 딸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이런 관계의 회복들을 보게 되면서 우리는 쉽지 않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바깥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오픈하기 쉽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그 장을 만들어 주시니까 어, 다 모든 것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맡김에 의지할 때 그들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적 부모 교실이라는 도구가 인간의 어, 어, 쓴 것이기 때문에 많이 부족함이 있습니다. 또 섬기는 저희들 안에도 인간의 안에 있는 내면의 그 부족함과 또 서로 다름의 갈등들, 그리고 서로 다른 기준들, 그리고 내 안에 충만된 의들이 얼마나 강한지 선교를 통해서 저 자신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준비하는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의 목적과 뜻을 보게 하심으로 함께 할 때마다 그 모든 것들을 다루시고 또 그것을 해소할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오히려 부족함과 연약 가운, 연약함 가운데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기뻐하는 그런 과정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렸습니다. 또 이제 어, 마지막으로 섬김의 교회 귀한 성도님들이 계셨는데요. 그분들은 이 성경적 부모 교실에 참석할 수 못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고목, 어, 고, 고준환 목사님의 그 요청으로 어, 섬김의 교회 여성로님들을 위한 아내 교실을 마지막 날 어, 일곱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 파라과이 땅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나 그런 사명의 의식이 없으는 정말 살기 힘든 곳, 정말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는 곳이라 여겨질 정도로 힘들어 보였습니다. 우리 섬김의 교회 성도님들도 너무나 힘든 그런 모습 가운데 있지만 이제 점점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어지고자 하는 마음과 그 목사님과 연합해서 일어나고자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새롭게 일으키실 거라는 저는 소망을 보고 왔습니다. 그런 어, 힘든 가정도 힘들고 삶도 힘든 가운데에 우리 여성들, 여자 집사님들이 특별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안내의 교실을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에제르의 사명에 대해서 듣게 되었는데요. 성경에서 들은 말씀을 실제 삶에 적용시키는 강의와 나눔을 통해서 그분들이 이제 사명자로, 아내로서의 사명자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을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중보기도 시간에 그들은 우리처럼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절규하듯이 소리를 지르며 통곡하는 그 기도의 소리를 듣고 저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 저 안에 있는 저 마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셔서 이 땅 가운데에, 파라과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회복자 엘리야와 같은 자를 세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기도했습니다. 마지막 돌아오는 날 아침 묵상 말씀에 미가서 어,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자식의 마음을 부모에게로 돌이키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엘리야처럼 살고 싶지만 이 파라과이 땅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같은 자들을 많이 회복시키셔서 그런 가정의 회복을 통해서 파라과이 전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렇게 이루실 하나님을 보고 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돌아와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저의 간증을 듣거나, 어, 듣는, 듣거나 영상을 통해서 어, 본 그 하나님의 감동을 잊지 마시고 그 땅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어, 마음을 주실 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들도 계속해서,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동안에 우리의 힘과 생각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계속해서 선교지를, 선교지에서 우리를 요청할 때에 우리 교회와 저희들이 또 순종하는 자들이 엘리야와 같은 많은 어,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파라과이와 브라질에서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